인산철 60A 배터리 강제적으로 구멍 뚫어서 쇼트 화력 테스트 잘 타네요. 아, 이거 안 찍었네. 리튬 이온이나 인산철이나 화력은 리튬 계열보다는 좀 덜하긴 한데 똑같은 위험도가 있으니까 리튬 계열, 리튬 인산철 배터리 관리들 잘 하십시오. 화재 시 일단 피하는 게 상책입니다. 여기 끄는 방법은 물이 최고. 물밖에 없습니다. 소화기 소용없어요.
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, 아, 형님이 추웠나?
이거
거기 밑에다 추우세요? 그래서
화력 테스트. 인산철 불 안 난다는 사람들 다 뻥. 인산철 60A짜리 화력 테스트입니다. 인산철 짜투리 망치로 구멍 뚫어서 화재. 인산철도 잘 탑니다. 인산철이든 리튬 계열이든 리튬 이온 인산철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온은 가연성입니다. 가연성은 어떤 배터리든 다 탑니다. 리튬 이온, 리튬 인산철 전부 불 잘 붙습니다. 안전하게 사용하세요. 어우, 4분 동안 타네요. 관리 소홀만 안 하면은 배터리가 좋은데 관리 소홀 됐을 때는 항상 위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인산철 안전하다고요? 인산철도 똑같습니다. 화력이 좀 약할 뿐이에요. 리튬 계열의 화재 시 진압 방법은 물이 최고입니다. 쇼트 시 발생되는 열을 식혀주면은 그냥 꺼집니다. 리튬 계열은 무조건 물밖에 없다. 이것도 케이스 안에 들어있으면 소용이 없다. 파워 뱅크를 만들어서 큰 케이스 안에 들었을 때는 연기가 났을 때 화재 감지하시고 빨리 피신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.